안녕하십니까. 주절주절 백수의 호당입니다. 어둡네요. 커피를 사왔는데 저의 목표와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주차장 안이라서 좀 많이 어둡네요. 지금 계속 불을 켜고 해도 화질이 좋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아이고, 비도 오고 커피 한잔하기 딱 좋은 날씨네. 아, 1+1 좋다. 지난 7월에는 잘 못 보냈죠? <laughs> 7월에는 좀 많이 게을렀고 이번 8월에도 좀 많이 게을렀습니다. 게을렀던 것에 대해서 핑계를 한번 대자면 7월에도 이제 7월 초에도 두통이 있었고 또 7월 말에 이제 또 두통이 시작돼서 8월 초 이렇게 계속 있었고 그 다음에 또 8월 말이 돼서 또 두통이 있었어요. 제 병원에 가봤는데 일단은 목 때문에 두통이 있을 수도 있다 해서 목을 치료하고는 있는데 정확하게는 두통이 목 때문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어쨌든 의사 선생님이 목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목을 치료는 하고 있습니다만 계속 두통이 있어서 지난 7월도 그랬고 8월도 그랬고 계속 하루하루를 효율적이고 생산적이게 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두통이 좀 계속 지속이 되면 아무래도 계속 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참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네요. 두통이라는 게 무시할 수도 없고.
네, 아까도 말했다시피 7월에도 계속 두통이 있었고 8월에도 계속 두통이 있어서 좀 제가 생산적이지 못하고 좀 비효율적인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계속 그렇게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거 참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스스로 이겨내야 하는데 이 통증이라는 게 제가 두통이 정말 심해서 하면 이것저것 다 검사를 해볼 것 같은데 이 두통이 편두통 정도의 아픔? 그 정도도 아니고 그냥 마치 느낌이 어딘가 이제 근육이 당겨서 그 염증이 생긴 듯한 느낌? 그래서 하루하루 생활을 할 때 정말 이게 불편해서 못 움직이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두통이 있어서 거슬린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그 두통이 있어서 거슬린다 이 느낌 때문에 계속 신경이 쓰이는 정도? 신경이 쓰여서 독서를 할 때 좀 집중력을 잠깐 잃기도 하고 심지어 게임을 할 때도 게임할 때 몰입이 잘 되잖아요. 몰입이 잘 되는데도 가끔씩 이제 두통 때문에 신경이 쓰입니다. 크진 않지만 이 작은 두통이 계속 유지돼서 지금 현재는 좀 비효율적이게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똑같이 말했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똑같이 말을 할 건데요. 저의 꿈은 백수입니다. 그런데 이 백수가 놀고 먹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번다면 백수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백수라는 표현이 더 좋다. 왜냐하면 백수는 일단 꼭 일을 해야 하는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수라는 저 표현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돈을 벌지 않고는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 그런데 좋아하는 일이 무엇이냐? 물론 저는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도 돈이 될 만한 무언가 또 좋아하는 게 없을까 생각해보면 저는 그나마 이제 글쓰기를 조금 좋아해요. 글쓰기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처럼 막 매일 쓰고 이런 건 아닌데 글쓰기를 그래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독서를 하고 글을 계속 쓰면서 이것을 좀 돈이 될 수 있는, 글이 돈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계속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고 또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글쓰기 실력이 아직은 보잘것없어서 실력을 계속 쌓고 있는데요. 독서를 하면서 계속 쓰니까 조금은 실력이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계속해서 이제 제가 글을 쓰면 분명히 5년, 10년 후에는 제법 잘 쓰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을 쓰면서 돈을 벌고 싶고요. 그런데 이제 글만 써서는 돈을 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블로그나 유튜브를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좀 많은 사람들하고 좀 소통을 해서 좀 브랜드 가치를 올렸으면 좋겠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쓴 글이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퍼질 수 있게끔 할 생각입니다. 물론 아직은 많이 초라하고 아직 갈 길이 많지만 계속해서 발전해 가려고 합니다. 좀 세부적인 꿈 하나를 말하자면 저는 유튜브 구독자를 1만 명을 만들고 싶어요. 아직 100명도 안 됐는데 1만 명을 어떻게 만들까 싶지만 이런 꿈이 단계적으로 가야 하잖아요. 어쨌든 저는 1만 명이 목표인데 일단 1만 명은 좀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laughs> 일단은 이번 연도까지는 구독자 500명 만들기, 500명 만들기, 500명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각오, 앞으로의 각오, 앞으로의 각오. 이제 9월을 어떻게 보낼 것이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저는 일단은 두통을 이겨내고 싶어요. <laughs> 두통을 이겨내야 뭘 열심히 하던가 말던가 할 텐데, 제가 이제 목 치료를 하고 있지만 이 두통이 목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저의 이제 예민한 이제 성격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별거 아닌 통증인데 저는 예민해서 이 약간의 통증이 좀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9월에는 좀 더 내가 좀 이 예민한 성격을 좀 무뎌지게 만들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통을 못 느끼게 되면 더 열심히 살 수밖에 없겠죠. 저는 이제 9월을 만일에 열심히 산다면 일단 두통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는 독서에 좀 집중을 하고 꾸준히 이제 글쓰기도 하려고 합니다. 또 여행도 다니려고 하는데 제가 친구들하고는 등산도 같이 하고 여행도 다니고 캠핑도 하는데 제가 혼자 하는 건 좀 두려워해요. 혼자 하는 건 두려워해가지고 9월에는 좀 혼자서 등산도 가고 캠핑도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두통을 이겨내야지 더 생산적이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생산적이게 살면 아무래도 이제 블로그도 더 꾸준히 포스팅을 하게 될 것 같고, 유튜브 영상도 더 많이 찍어서 꾸준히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일단 두통 이겨내기, 두통을 이겨낸 다음에 생산적인 나로 돌아가기입니다.
마음에 들었던 노래 가사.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그런데 불교 노래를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기독교 노래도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이 노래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듣고 있으면 기분이 참 차분해지고 좋아져요. 제가 불면증이 심한데 최근에 이제 불면증이 심할 때 들으면서 잤던 노래가 있는데, 이상하게도 이 노래를 들으면 잠이 잘 오더라고요. 이게 기독교를 다니지 않아도 누구나 아는 노래인데요. 한 소절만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